참판 여동식이 경상우도 암행 어사였을 때다. 진주에 이르러 어쩌다가 일행들과 헤어지게 되었다. 날이 저물었는데 마땅히 투숙할 곳도 없었다. 때마침 길 옆에 한 초가집이 있어 문을 두드렸다. 주인이 나왔는데 양반이었으며 아직 관을 쓰지 않은 젊은이였다. 이곳에서 묵어갔으면 하는 뜻을 전하자 젊은이는 곤란해하는 기색 없이 허락했다. 젊은이는 여동식을 방 안으로 모셔 정성껏 대접하고는 자기 누이를 돌아보며 저녁밥을 지어 올리라 했다. 밤이 되자 젊은이는 윗간에서 손님과 함께 자고 누이는 아랫간에서 잤다. 말과 행동, 대화하는 것을 살펴보니 젊은이의 사람 됨됨이가 기특했다. 남매가 예의에 따라 남녀가 분별을 하는 것이 엄격했다. 속으로 가상하게 여기고는 물었다. 이미 나이가 들었는데 어찌 장가를 들지 않는가. 가난하니 다른 집들이 혼인을 원치 않습니다. 앞마을 부잣집과도 혼인 말이 오고 갔지만 역시 제가 가난하다는 이유로 약속을 어기고는 다른 부잣집과 혼약을 맺었습니다. 내일이 바로 혼례일이지요. 누이도 아직 혼처가 없는가. 마찬가지로 혼처가 없습니다. 어사는 이남매가 혼기를 놓치고 있는 것이 안타까웠다. 또 가난하다고 혼약을 깨뜨린 안마을 부자가 괘씸했다. 다음날 곧바로 그 집으로 가서 밥을 구걸했다. 대문이 거대하고 뜰도 엄청나게 넓었다. 차이를 높이 치고 음식도 성대하게 차려 알록달록한 병풍으로 둘러싸서는 신랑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빈객들은 마루를 꽉 메웠고 종들은 마당에 가득 찼다. 삶고 지진 어육으로 성찬을 갖춰 차례대로 마루로 올렸다. 그때 갑자기 어사 걸객이 소란을 피웠다. 주인이 종들을 불러 그를 쫓아내라 했다. 잠시 쫓겨나갔다 다시 들어온 어사는 크게 외쳤다. 이처럼 성대한 잔치에 음식을 흐르는 물처럼 낭비하면서도 어찌 굶주린 가난한 사람의 배 한번 불려주지 못한단 말인가. 계속 소리를 지르며 섬돌 아래까지 다가가니 주인이 몹시 귀찮은 듯 종에게 명령해 한상 간단히 차려주라고 했다. 마시다 남은 잔에 찬술을 붓고 그릇 몇 개를 올려 소반을 차려주었다. 그 사이 어사는 재빨리 마루로 올라가 빈객들의 끝자리를 비집고 들어가서는 양반을 박대한다며 욕을 했다. 주인은 버럭 화를 내며 다시 종들을 시켜 어사를 끌어내렸다. 그때 마침 어사가 있는 곳을 찾던 한 역졸이 문 앞에 이르렀다. 어사가 언뜻 보고는 눈을 깜빡깜빡했다. 역졸이 크게 소리쳤다. 암행어사 출도요. 그 소리가 나자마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흩어지며 머리를 감싸쥐고 쥐새끼처럼 숨거나 문 밖으로 도망쳤다. 신랑이란 사람도 때마침 도착했다가 이 광경을 보고는 말을 돌려 급히 달아났다.
어사의 역졸 일행들이 차츰 모여들었다. 어사는 윗자리에 앉아 집주인을 잡아들여 뜰 아래 꿇어 앉히고는 죄를 따졌다. 너는 한 고을의 거부로 큰 잔치를 벌여놓고는 걸식하는 사람에게 한상 차려주는 것이 내게 무슨 대단한 손해를 입힌다고 걸식자들을 쫓아냈느냐. 여러 차례 간곡히 구걸하니 그제야 다른 사람들이 먹다 남긴 음식으로 형편없이 박대했지. 또 마루에 올라가니 구박하며 끌어내기까지 하더구나. 이게 무슨 도리이며 인심이 어찌 이럴 수 있단 말이냐. 너는 건넌마을 도령과 혼약을 해놓고도 그가 가난하다는 이유로 홍기에 임박해서 혼약을 저버리고 다른 사위를 맞이하려 했다. 어찌 이런 것이 영남의 돈후한 풍속이란 말이냐. 오늘 이미 날을 잡았고 또 혼례 자리도 준비되었다. 어서 신랑의 의복과 흰말, 청사초롱을 마련하고 건넌마을 도령을 맞이해 초례를 치르도록 하라. 거기다 가마 하나를 보내 도령의 누이도 태워왔다. 집주인에게 활옷을 준비하게 하고 도망쳤던 신랑을 서둘러 불러와 또 그 집에서 초례를 올리게 했다. 어사는 두 혼례가 끝나는 것을 보고 자리를 떴다. 집주인이 욕먹는 것을 본 읍사람들은 다들 통쾌하게 여겼다. 또 도령남매를 위해 어사가 선처를 잘해주었다고 칭찬했다.